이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요. 어, 검찰이 어, 대한변협에 이재명 대표 징계를 신청했다는 어, 소식입니다. <laughs> 진짜 웃겨 죽겠어요. 난 정말 이해가 안 돼. 첫 번째 이슈는 제가 말, 뭘 분석한 게 아니고 내가 너무 당황해갖고 나 정말 이해가 안 돼. 그래서 오늘 방송 보시는 분들이 좀 알려주세요. 검찰이 도대체 왜 이러는지 난 이유를 모르겠어. 나 정말 깜짝 놀랐어. 깜짝. 아니 이거 내가 기사를 잘못 봤나? 아, 뭐. 나는 나는 무슨 대한변협이 이재명을 검찰에 고소 고발한 줄 알았어. 처음에는 기사를 보고. 어? 어? 대한변협이 뭐 대장동 개발 문제로 검찰에 또 뭘 고발했다고? 아니 이재명 대표가 또 대장동 문제로 고발당한 게 뭐가 있어? 근데 가만히 봤더니 변협이 이재명을 고발한 게 아니고 검찰이 이재명을 대한변협한테 징계해 주세요라고 신청했다는 거예요. 너무 어이없지 않아요? <laughs> 근데 신청한 이유가 뭐냐? 이유가 이게 정말 최고입니다. 어? 대한변협이 이재명을, 이재명이 변호사니까, 대한 변호사 출신이니까 대한변협의 이름이 올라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검찰이 왜 어떤 사유로, 어떤 이유로 이재명 대표를 대한변협 우리 이재명 좀 징계 좀 해줘 한 이유가 뭐냐? 야, 그게 정말 짱이에요. 그 이유, 이재명 대표가 대장동 위례 신도시 의혹, 성남에프씨 후원금 사건, 백현동 특혜 의혹과 위증교사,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등 기소됐다. 기소돼가지고 변호사로서 품위가 손상됐다. 그러니까 징계해달라. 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아, 나 진짜 나 돌아버리겠어. 아니, 여러분, 기소를 누가 합니까? 기소를 검찰이 하는 거 아니야. 아니, 검, 검, 기소를 검사 새끼들이 하는데 지들이 기소해놓고, 야, 이재명 기소됐으니까 대한변협 이재명 좀 징계해줘 말하는 거. 이게 무슨 코미디입니까? 어? 무슨 코미디야. 차라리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이 이재명이 너무 싫어, 너무 싫어하는 새끼들 있잖아. 그런 애들이 뭐야, 이재명 기소됐어? 아, 변호사가 기소되면 안 되지. 대한변협 징계해줘. 이렇게 해도 웃긴 판국에 검사가, 어? 검사들이 지들이 징계해놓고 검찰이 대한변협한테 <clears throat> 이재명 지금 이런 혐의로 기소가 되었으니 그래서 변호사들의 품위를 어? 손상시켰으니 징계해주세요라고 하는 거. 아, 씨발, 이거를 어떻게 봐야 되는 거야 도대체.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 왜, 왜 이러는 거야? 아, 나 진짜 머리가 아파 죽겠어. 아, 정말 졌다 졌어 진짜. 이거 왜 이러는 거예요? 이거 가능합니까 이게? 이게 있을 수가 있는 이야기예요? 야, 씨발. 나는 그런데 이게 그냥 넘어가면 안 되는 게 이 개새끼들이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변호사들을 검사들이 기소했겠습니까? 그냥 변호사 말고 특히 정치인들 중에 국회의원들 중에 그 변호사 자격증 있는 사람들 많거든요. 그런 사람들 검사, 검사들이 기소한 사람 한두 명 아니잖아요. 한두 명 아니야. 우선 나경원. 나경원도 판사 그만두고 변호사 변협에 이름이 올라가 있겠죠? 확실히 모르겠어. 올라가 있다면 지금 나경원 재판받고 있잖아. 나경원 아직도 그 패스트트랙 그때 국회선진화법 때문에 그 이거 고발 고소돼갖고 아직도 재판 중에 있어요. 이거 말해야지. 변협에다가 이거 품위 손상했으니까 징계달라고 왜 안 해? 뭐 나경원만 있겠습니까? 지금 검찰 안에 법률, 법률가 출신 국회의원들 기소돼가지고 재판받은 사람들 무수하게 많고 무수하게 많았었거든요. 앞으로도 많을 거야. 그럼 그럴 때마다 검찰이 어? 이 사람은 대한변협에 소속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기소하면서 아, 징계 신청해달라고 해야지. 아싸! 어? 이거 뭐라고 하지? 한 번에 두피 먹는 걸 뭐라고 하죠? 어. 일타상피. 아, 아. 일타상피라고 하나? 예. 그거 아니야. 그렇게 하던가. 그렇게 해왔어요, 지금까지? 안 해왔잖아요. 와, 나 이거 보면서 뭐 화도 안 나. 그냥 웃긴데, 웃기면서도 얘들이 왜 이럴까? 왜 이럴까? 저는 이거 어, 조, 나쁘지 않은 징조로 봤어요. 급한 거죠, 그만큼. 어? 국민의힘도 급하고 이 검사도 급한 거지. 급하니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지금 짓거리를 막 하고 있는 거예요. 마음이 급한 거야. 급하다는 거는 지들이 지금 뭔가에 몰려 있다는 거 아닙니까? 병신들. 할 게 없어가지고. 이제는, 이제는 지들이 수사권, 기소권 가지고 이재명 대표를 그렇게 수없이 괴롭히고 별짓 다 하더니 <coughs> 이제는 지네가 할 게 없거든요. 이제 할 게 없어요. 이미 이젠 재판 넘어갔기 때문에 재판밖에 없잖아. 검사들이 이재명을 막 괴롭혀야 되거든요. 그래서 정부한테 잘 보여야 되는데 이젠 괴롭힐 수가 없어. 다 재판 넘어갔고 또 할 것도 없고, 또 그리고 지금 뭐 수사하고 있는 것들은 뭐 절정에 달았고 더 이상 할 것도 없잖아. 뭐 나오는 것도 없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더 괴롭힐까? 아, 윤석열하고 한동훈한테 우리 검찰이 계속 이재명 괴롭히는 거 뭔가 하, 증명을 해야 되는데, 뭔가 보여줘야 되는데 뭘로 보여주지? 하, 아! 대한변협! 그래놓고 대한변협한테 얘기하는 거죠. 야, 이재명 보니까 지금 기소, 기소가 됐던데 이건 변호사의 품위를 손상시킨 거니까 아, 징계 좀 해주세요. 그러고 있는 거예요. 아, 정말 한심하다. 한심하. 이런 것들이 대한민국 검사라고 온 새끼들이에요. 아, 한심한 새끼들 진짜. 첫 번째 이슈는 너무 어이가 없어갖고, 너무 어이가 없어갖고, 아마 이 기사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갖고 좀 여러분들 이 검찰 새끼들 좀 비웃으시라고 제가 준비했습니다. 너무 한심합니다. 이게 뭡니까 진짜. 이게 뭐예요. 아, 창피해 진짜. 부끄러워 죽겠어요 진짜. 아, 근데 혹시 모르겠어. 혹시 뭐 아는 분 계세요? 대한변협에서 만약에 이재명 대표를 징계를 했어. 그럼 징계를 하면 대한변협의 징계 때문에 이재명 대표가 무슨 불이익 당하는 게 있나? 어? 불이익 당하는 게 있나? 불이익 당하는 게 특별히 없을 텐데. 뭐 대한변협이 징계한다고 해갖고 그 사람이 뭐 국회의원 총선에 못 나가는 것도 아니고 당대표를 못하는 것도 아니고, 난 도무지 이해가 안 돼요. 왜 이러는지. 여러분들이 좀 한번 어, 상상을 하셔갖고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왜 이럴까? 검찰이. 왜 이렇게 쓸데없는 짓거리를 할까? 좀 말씀을 좀 해주시고, 저는 이걸 보면서 다시 한번 든 생각이 뭐냐면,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지만 대한변협이 우리 사회에서 너무 쓸데없이, 너무 쓸데없이 과대포장되어 있어요. 어? 대한변협은 국민들이 선출한 사람들도 아니잖아. 그냥 지들이 공부 잘해가지고 그냥 변호사 된 사람이거든요. 근데 그 변호사들의 뭐 집합체 아니야. 근데 대한변협 회장이 너무 막강한 권한이 있어. 이건 문제 많은 것 같아. 저번에 말씀드렸죠. 대한변협 회장이 검찰총장 추천, 대법원장 추천, 공수처장 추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주 중요한 뭐 여야 간에 막 합의가 안 되는 특검 같은 거 있잖아요. 그 특검 추천도 안 되니까요.
심지어 요번 같은 요번에 그 김건희 특검 관련해 가지고 여당 쪽에서는 어떤 말이 나오냐면은, 아니 김건희 특검 이거 다시 빨리 여야가 합의해 가지고 총선 이후에 하는 걸로, 그리고 특검은 대한변협 회장이 선출하는 걸로 하자, 막 그런 말이 나온다니까요. 근데 그럴 때 등장하는 게 대한변협이야. 아니 왜? 대한변협이 뭔데? 대한변협 회장 따위가 뭔데 이런 엄청난 권한을 주죠? 저는 이거 굉장히 문제가 많은 것 같아요. 너무 쓸데없이 너무 과대 어? 포장되어 있어. 왜 대한변협 회장한테 이렇게 엄청나게 권한을 줍니까? 그러니까 또 이런 거 연결돼가지고 이런 총국이 등장하는 거예요. 대한변협한테 이재, 이재명 징계해달라고. 뭐 징계하고 말고 뭐 관심도 없지만 대한변협이 뭐 대단한 게 아닌데 이렇게 왜 이렇게 우리 사회에서 대한변협이 엄청나게 대단한 존재인 양, 대한변협 회장이 대단한 존재인 양 이렇게 어? 뭐라고 할까? 이렇게 과대 포장되어 있냐는 거죠. 이거 참 이상한 것 같아. 이런 것에 좀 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 이슈는요, 너무 어이없는 이슈. 그냥 여러분 이런 게 있다라는 소식을 전하려고 첫 번째 이슈 준비했습니다. 이게 오늘 첫 번째 이슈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네, 감사합니다. 우리 두 번째 이슈 <clears throat> 넘어가기 전에 두 번째 이슈 넘어가기 전에 광고 하나 할까요? 어, 우리 장다수님의 어, 햅 곱창김, 음, 지금 사무리에서 어, 삼 년째 광고하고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이 곱창김은요, 밥맛이 없을 때, 그리고 진짜 아, 저 같은 경우도 이 밥 먹는데 시간을 너무 많이 쓰고 싶지 않아 갖고 사실 혼자 있을 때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간단하게 밥에 요 김만 탁 말아가지고 간장 찍어서 딱 먹거든요. 거기다가 김치 하나 넣어서 먹던가 그러면 진짜 맛있어요. 진짜로. 여러분들 이 삼일이면서 곱창김을 한 번도 드셔보신 적이 없다, 이거는 문제가 있는 겁니다. 한번 사서 드셔보세요. 좀. 한 속에 이만 구천 원, 두 속에 오만 오천 원이니까 두 속을 구매하셔갖고 한 속은 사무리한테 보내고 한 속은 여러분이 드시고, 그러면 굉장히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공일공 오팔삼팔 육육사오 전화하셔가지고 여러분 어, 백 퍼센트 유기농, 인공 감미제가 일절 들어가 있지 않고요. 지금 농협 하나로마트에서 판매하고 있는 거에 사십 퍼센트 할인 가격을 판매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구매하셔서 한번 드셔보십시오. 정말 이거는 아, 믿을 만한 아, 상품이라는 거를 제가 다시 한번 아, 확신을 드립니다. 이게 오늘 첫 번째 이슈와 첫 번째 광고였습니다.